언제나 필승! 네, 반갑습니다. 필승입니다. 어, 저는 지속적으로 이 자율주행에 대해서 반드시 주목해야 하고, 이 미래의 투자 수익, 더 나아가서 내 인생의 최대의 수익은 자율주행에서 날 수 있다라고 지속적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대표적으로 테슬라를 말씀드렸고요. 이미 몇백 퍼센트 이상의 이제 상승이 있곤 있지만, 결국에는 장기적으로 봤을 때 특히나 이 시장에서 어떤 기업이 패권을 가지고 갈 수 있을지에 대한 의문점은 반드시 풀어야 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물론 개인마다 그 패권이 뭐 테슬라로 갈 수도 있고요, 엔비디아, 구글, 인텔 뭐 이런 여러 기업들로 갈 수 있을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과정에서 대한민국에서도 꽤나 경쟁력 있는 기업들이 있어요. 이미 제 멤버들에게는 여러 번 말씀드렸고, 특히 차량용 반도체에 대해서 주목을 해야 한다고 말씀드리면서 전 세계 일 등, 이 등 기업을 분석해드린 경험, 어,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때 보시면, 어, 라이브 방송 때, 필승 멤버 라이브 방송 때도 여러 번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좀 주목을 하고 계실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미 빠르게 상승 중이고 계속적으로, 지속적으로 상승할 수 있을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패권을 잡을 수 있는 기업은 어떤 기업들이 있는지를 좀 봐야 됩니다. 어, 지금까지 말씀드리고 있는 테슬라도 있지만 그 두 번째 기업으로는 저는 인텔을 보고 있습니다. 어, 특히 최근에 인텔이 이제 오나노 공정 그리고 에이엠디에 비해서 이런 기술력이 좀 안 좋다라는 그런 결과가 나오면서 주가가 급락을 하고 있죠. 저는 굉장히 좋은 기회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미 인텔 같은 경우는 이 에이엠디와의 그런 직접적인 경쟁 상대는 저는 아니라고 보고 있어요. 물론 이런 반도체, 특히나 종합 반도체에 대한 그런 나노 공정에 대한 기술력이 에이엠디와 겹친다는 점에서 경쟁자는 분명히 맞지만 그 사용처가 다르죠. 이제 에이엠디와 인텔의 반도체 사용처가 다릅니다. 인텔은 이미 서버 시장을 장악했어요. 서버. 에이엠디는 피씨, 노트북 이쪽 시장을 주로 영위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대한 사업, 사업에 대한 다양성이, 사업에 대한, 어, 목표야, 목표 지점이, 목표 향이, 지향점이 다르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을 좀 참고를 하신다면서, 어, 하시면서 제가 왜 인텔을 자율주행의 핵심 기업으로 보고 있는지에 대해서도, 어, 조금씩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가장 무서운 건 역시 테슬라죠. 테슬라는 여러 번 말씀드렸고 정말 많이 말씀드렸습니다. 그 과정에서 몇백 퍼센트 이상의 이제 상승이 있고, 어, 수익이 나고 있는 부분은 있지만 결국에는 가장 중요한 것은 이 업그레이드 버전, 그러니까 완전 자율주행차가 나온다고 하더라도 이미 하드웨어 쪽에서, 하드웨어 쪽에서는 충분히 감당할 수 있을 정도의 기술력이 개발이 되었다는 겁니다. 물론 이건 테슬라 측의 주장이고 또한 여러 분석 자료에 나타나는 것이기 때문에 실제로 그러한 것들이 있는지 없는지에 대해서는 어, 완전 자율주행 시대가 도래해야겠죠. 그런데 지금 가장 문제는 법적인 규제와 그리고 데이터의 부족 문제, 어, 마찬가지로 소프트웨어에 대한 그런 기술력 발전이 아직은 하드웨어에 비해서 크지 않다는 점이 좀 완전 자율주행을 좀 막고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미 테슬라 같은 경우는 자율주행을 하면서 할 수 있는 건 다 하고 있어요. 데이터도 많이 모으고 있고 레벨 투를 통해서 이 어마무시한 사용자들의 경험을 쌓고 있다는 건 물론이고, 어, 구글과 인텔에서 하고 있는 레벨 사에 대한 지향점, 그리고 레벨 사에 대한 발전을 지속적으로 개발 역시나 지속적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결국 레벨 투를 통한 데이터를 앞세워서 이제 경쟁을 하는 것과 그리고 기술력을 앞세워서 레벨 사로의 그런 어, 퀀텀 점프를 할 수 있는 그런 모든 것을 갖추고 있는 기업 중에 하나가 바로 이 테슬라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결국 테슬라 같은 경우는 이 카메라부터 시작하죠. 모든 건 다 카메라부터 시작합니다. 카메라, 이걸 통해서 이제 영상을 통해서 딥러닝이 이제 이루어지고요. 이를 통해서 이제 경로를 설정하게 되는 거죠. 경로. <coughs> 그러니까 이제 명령이 이제 이루어지는 것이고, 그 마지막으로 이제 소프트웨어를 통해서 데이터가 쌓이는 것입니다. 이러한 부분을 통해서 라이더를 생략하고로서라도 충분히 자율주행이 혹은 반자율주행이 가능할 것이라는 점을 보여주는 것이 지금의 테슬라의 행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와 굉장히 비슷한 길을 가고 있는 것이 바로 인텔의 모빌아이죠. 모빌아이 같은 경우는 인텔에 대략 한 이십조 원 정도의 이제 인수가 되었습니다. 이 모빌아이 같은 경우는 이 테슬라와는 좀 달라요. 그러니까 테슬라 같은 경우는 자동차부터 시작해서 뭐 소프트웨어, 빅데이터 이런 것들을 전부 다 아우르는, 뭐 반도체 칩까지 전부 다 아우르는 그런 전략을 펼치고 있다면, 이 모빌아이 같은 경우는 이 소프트웨어를 만들어서 소프트웨어를 직접 좀 만들고 칩을 생산함으로써 이 머리 역할을 하겠다는 것이 인텔, 인텔의 모빌아이의 그런 전략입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테슬라는 이제 독보적으로, 이제 독점적으로 혼자 가는 것을 반해서 모빌아이 같은 경우는 뭐 비엠더블유, 폭스바겐, 혼다, 뭐 피아트 크라이슬러, 뭐 지엠, 볼보, 현대, 어, 이런 대다수의, 이제 대다수의 그런 유수의 자동차 글로벌 기업들과 함께 가고 있죠. 그래서, 어, 제가 봤을 때에는 이 테슬라의 가장 큰, 가장 강력한 경쟁자로서 저는 엔비디아도 아니고 여타 뭐 도요타도 아니고 여타 자동차 회사도 아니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큰 경쟁자는 저는 이 인텔과, 인텔이 이미 서버 시장을 장악했기 때문에, 어, 데이터에 대한 경쟁력도 굉장히 커지고 있어요. 사실상 인텔의 경쟁력이 약화되고 있다. 인텔의 피씨시장을 완전히 퇴출당하고 있다. 피씨시장에서, 어, 경쟁력이 사라지고 있다. 이렇게 주장하고 있는 분들이 꽤나 많습니다만, 제가 봤을 때는 경쟁력은 여전히 유지되고 있고 오히려 더 확대될 수 있는 그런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것은 맞습니다. 왜냐하면 이 서버 시장을 이미 장악했죠. 이미 인텔 같은 경우는 서버 시장을 장악했고, 이를 통해서 수많은 데이터를 모을 수 있으며, 이런 데이터와 그리고 기술력을 통해서 이미 모빌아이를 통해서, 모빌아이를 통해서 세계의 유수의 글로벌 기업들과 협력을 함으로써 자율주행에 대한 가장 독보적인, 테슬라 다음으로 가장 독보적인 기술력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제 구글, 구글 같은 경우는 소프트웨어, 소프트웨어고 인텔 같은 경우는 소프트웨어와 하드웨어를 이제 동시에 이제 하려고 하는 그런 움직임을 보이고 있다. 어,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어, 결국에는, 결국에는 이제 테슬라 진영과 반테슬라 진영에서는 인텔과 그리고 구글이 차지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 높은 것이고, 어, 구글 같은 경우는 그 추후에, 추후에 좀 말씀을 드리겠지만, 인텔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분석을 해드리고자 합니다. 일단 인텔의 방향성은 결국 압도적인 자본력이죠. 자본력. 압도적인 전 세계 일 등의 반도체 회사입니다. 이 압도적인 자본력을 통해서 이 프로세서, 그러니까 이 압도적인 속도와 그리고 영상인식, 이 영상인식 기술도 전 세계 일 등입니다. 이걸 영상인식 기술을 통해서 딥러닝 기술을 굉장히 빠르게, 굉장히 빠르게 따라가겠다는 것이 지금의 인텔의 모빌아이의 전략입니다. 제가 봤을 때는, 어, 테슬라 다음으로 이제 제 개인적으로는 테슬라 다음으로 하드웨어적인 측면에서도 뛰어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어, 저는 충분히 가능할 수 있을 것이라고 보고 있어요. 특히 이 모빌아이 같은 경우는 테슬라와 다르게 세계 여러 업체들과 협력을 하고 있습니다. 결국 글로벌 일 위 업체죠. 이제 글로벌 에이디에이에스에이, 에이디에스에이 일 위 업체, 이제 일 위 업체 역시나, 어, 이 테슬라, 아니, 테슬라의, 어, 테슬라가 아니라 인텔의 모빌아이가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어, 결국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영상인식과 그리고 프로세서 기술, 그리고 반도체, 이, 그리고 엄청난 자본력을 통해서 결국 테슬라 진영과 반테슬라 진영을 만든다면, 저는 반테슬라 진영에서 가장 독보적인 강자는 인텔과 그리고 구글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어, 이런 부분에서 특히 이 엔비디아 같은 경우는 인텔과 겹치는 부분이 꽤나 있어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술적인 측면에서 어, 엔비디아가 많이 그 성장하고 있는 것은 맞지만 결국 인텔의 모빌아이를 뛰어넘지 못하고 있는 것은 제가 봤을 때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을 봤을 때, 어, 결국 뭐 물론 엔비디아도 지피에스, 어, 지피유를 통해서 어, 굉장히 강력한 이제 인공지능의 그런 해자는 있는 것은 맞지만, 결국 그 외의 것들, 뭐 영상인식이라던가 아니면 카메라 센서, 뭐 센서 작용들, 어, 이런 것에 비해서 결국 이 효율성이 점, 정말 많이 떨어진다는 거예요. 엔비디아 같은 경우는 어, 효율적인 측면보다는 이 성능, 어, 효과성을 좀 보기 때문에 가격이 굉장히 비쌉니다. 근데 인텔은 그에 비해서 어, 이미, 이미 압도적인 규모의 경제를 가지고 있고, 또한 이 전략 자체가 지금까지와도 마찬가지로 가장 보편화되게 쓰일 수 있는 그런 제품에 가장 보편화적으로 쓰일 수 있는 반도체 제품을 만드는 것이 특징이기 때문에 결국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는 어, 충분히 메리트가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가격대도 점차 좋은 가격대라고는 보고는 있지만, 결국 조금 더 길게 봤을 때, 그리고 조금 더 보수적으로 봤을 때 지금 가격대에서 조금만 더 내려와 준다면 이 라인대 사십이 달러대에서는 충분히 이제 매력적인 가격대가 아닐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물론 제 모든 영상은 매수, 매도 추천은 절대 아닙니다. 예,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만 이러한 추세가 어, 지금은 인텔 같은 경우는 점차 꺾이고 있다, 아니면은 추세가 정말 느리다, 그러니까 장기 투자하기에는 적합할지 몰라도 이 투자자로서 재산을 늘리기 위해서는 어, 딱히 매력적인 기업은 아니다라는 의식이 꽤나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이런 부분을 봤을 때 결국 성장하는 산업의 일 등 기업이라는 점은 이런 압도적인 성장성을 이제 보일 수 있게 되는 것이고, 여기서 한번 꺾이는 듯 하다가 다시금, 다시금 점진적으로 상승하고 있기 때문에 또 이러한 장기적인 추세가 꺾이지 않는다면 결국 서버 시장을 필두로 해서 자율주행 시장까지 테슬라 다음으로, 어, 테슬라 다음으로 성공적인 진출을 할 수 있는 그런 기업 중에 하나가 되지 않을까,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보시면 결국 이 라인 때, 그리고 이 라인 때, 이 라인 때까지 결국 다시 그리고 이러한 부분을 봤을 때, 어, 사십 달러 초반대, 그러니까 사십삼 달러대에서 대략 한 사십, 사십 달러 이하대까지 내려간다면 결국 이십 달러대까지, 그러니까 이때까지는 충분히 관심권을 가질 수 있는 그런 매력적인 구간이 아닌가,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어, 굉장히 upside가 크다고도 보고 있고, 그에 반해서 안정적인 가격대가 이 라인대 사이에서 사십오 달러와 이십이 달러 사이에서 만들어질 수 있는 그런 장기적인 모멘텀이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결국 이러한 전세계 일 등 기업이고 시가총액이 압도적으로 큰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장기적으로 봐야 한다는 그런 단점은 있습니다. 다만 한번 매수를 잘 해놓는다면 장기적으로 성장할 수 있는, 어, 일 년, 이 년이 아니라 십 년, 이십 년 동안 장기적인 성장세를 보일 수 있는 그런 부동산 같은, 건물 같은 기업이라는 점은 염두를 해 두셔야 한다고 보고 있습니다. 물론 매수, 매도 추천은 절대 아닌 거 다들 알고 계시죠? 지금까지 자율주행에 대한 분석이었고 이 테슬라와 인텔에 대한 분석을 좀 해드렸습니다. 앞으로도 좋은 기업으로, 좋은 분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다들 아시죠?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필승이었습니다. 필승!